전에 했던 레이스는 참 아까웠어.
아, 페어 매치 했던 거?
난 오빠가 1등으로 들어왔다고 생각했었거든.
비디오 판독했는데 동시에 들어왔더라고. 어쩔 수 없지 뭐. 그것보다도 이번 대회에서 우승하면 보스가 수술비를 내주시겠다고 약속했어. 유나, 널 위해서라면 나는...
오빠,
어? 왜 그래, 유나야?
나는 있잖아. 오빠가 날 위해서가 아니라 오빠 자신을 위해 레이스를 즐겁게 했으면 좋겠어.
유나야. 고마워.
고마워해야 할 사람은 나지. 오빤 언제나 날 지켜주고 있으니까.
우리도 여유가 없어서 쟤네 못 키운단 말이야.
아니, 우리도 안 되는데 그럼 어쩌라는 거야?
좀 안 됐지만 시설에 보내는 게 낫지 않을까?
오빠! 오빠!
사용한 흔적을 보니까 꽤 오래 쓴 모양이구나.
얼른 주세요.
그 초이카는 네 것이냐?
돌아가신 부모님께서 주신 거예요.
그렇군. 다크솔저스에 들어와라. 그럼 동생을 다시 찾을 수 있게 내가 도와주지.
다크솔저스?
세계 최강의 존재가 돼서 초이카 레이스를 지배하는 게 우리의 목표다.
오빠, 무슨 생각해? 걱정이라도 있어?
아니, 아무것도. 그것보다 부산 대회에서 이길 수 있게 응원 잘 부탁해. 알았지?
물론이지.
그래. 유나의 이 미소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정정당당히 싸우는 거야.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수술비가 없어서 그런데 나눠서 낼 수 있게 해주세요. 어?
팀을 나가라고 하시면 말씀대로 하겠습니다. 이건...
수술비가 급하다는 말을 들었다. 대회 자금을 먼저 줄 테니 급한 곳에 쓰도록 해라. 그 대신 서세인 넌 우리 다크솔저스에 평생 충성을 맹세해야 한다. 너의 활약을 기대하고 있겠다.
네, 알겠습니다, 보스. 충성을 맹세하겠습니다.
도망칠 곳은 없다. 넌 절대 날 벗어날 수 없어.
대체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들어? 형이 다 먹고 난 다음에 먹으라고 했잖아. 근데 그거 하나 못 참고 손을 대? 하고 싶은 게 있어도 먹고 싶은 게 있어도 참아. 무조건 형이 먼저다. 알았어?
잘못했습니다.
무슨 일이 있더라도 그 집으로는 절대로 안 가. 절대! 두고 봐. 1인자가 될 거니까 두고 보라고!
여기서 뭐해, 헥터?
넌 뭐야? 뭐하고 있나 감시하러 왔냐?
할 말이 있어서 온 것뿐이야. 난 네가 어떻게 다크솔저스에 들어왔는지 알고 있거든.
뭐가 어째?
네 아버진 친아버지가 아니었고 넌 그 차별을 견디다 못해 집을 나왔어. 그리곤 힘겹게 뒷골목을 전전했지. 그렇게 길에서 방황하던 널 다크솔저스로 데려온 사람은 보스였어.
네가 그걸 어떻게 아는 거지?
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야. 솔직히 너 보스한테 인정받고 싶은 거잖아? 다크솔저스의 1인자가 돼서 보스한테 칭찬받고 싶은 거라고. 관심도 독차지하고 싶고 너한텐 아버지 같은 사람이니까. 그래서 서세인이 싫지? 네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서. 안 그래? 난 네 편이라고 했잖아. 애정에 굶주린 널 난 이해할 수 있어. 내가 도와줄게. 나랑 같이 서세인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자.
나쁘진 않은데.
김성진, 네가 왜? 우린 같은 F2 팀에서 차량을 정비하던 정비사였지. 근데 그런 끔찍한 사고가 일어난 뒤 정비사였던 너와 나는 책임을 느끼고 그 팀을 떠났어. 그리고 우린 속죄하는 마음으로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기 위해 초이카를 만들기 시작했지.
이거 어때? 멋지지 않아?
이야, 끝내주는데 이거? <laughs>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넌 말도 없이 사라졌어. 그랬던 네가 다크솔저스의 보스라니. 이게 말이 돼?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고. 뭐라고 말 좀 해봐.
솔직하게 말하지. 그 사고는 회장의 사주를 받고 내가 일으킨 거였다.
아, 뭐가 어째?
그 당시에 나한테는 사랑하는 아내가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교통사고를 당했고 아무런 예고도 없이 내 곁을 떠나고 말았어. 난 제정신으로 살 수가 없었고 내 삶은 점점 피폐해져만 갔지. 그러던 때 회장의 부하가 날 찾아왔고 동혁이 차를 고장내달라고 제안했어. 제정신이 아니었던 난 될 대로 되라는 심정으로 그렇게 하겠다고 했지.
그런 말도 안 되는 제안을.
회장은 F2인 우리 팀이 F1에 나가는 걸 탐탁치 않아 했어. 난 그냥 차를 살짝만 고장낼 생각이었다고. F1에 못 나갈 정도로만 손을 보려고 했던 건데, 근데 사고가 날 줄은 몰랐어.
지금 그걸 말이라고. 어떻게 네가 그런 짓을.
나도 그 일만 생각하면 미쳐버릴 것 같다고. 내가 내 손으로 대체 무슨 짓을 한 건지. 근데 그게 끝이 아니었어. 한순간에 잘못된 선택으로 늪에 빠진 거지. 회장은 그 일을 계속 들먹이면서 날 이용하려고 했고 결국 다크솔저스를 만들어 보스가 된 거야. 한 번 어둠에 발을 들인 자는 두 번 다시 빗속을 걸을 수 없어.
보스는 대체 어디로 사라져버린 거지?
다크 솔저스는 해체된 지 오래야. 보스라고 하지 말고 편하게 불러도 되지 않을까?
어?
듣고 보니 그렇네. 아버지는 대체 어디에서 뭘 하시는지.
뭐? 아버지? 뭔 소리야?
실은 보스가 제시 아버지였거든.
어?
그래, 맞아. 보스가 내 아버지라는 건 소꿉친구인 헥터만 알고 있었지. 내가 어렸을 때 엄마는 사고로 세상을 떠났어. 그래서 아버지는 거의 매일 폐인처럼 살았지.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는 다크솔저스라는 초이카 팀을 만들었고 그 팀의 보스가 됐어. 무슨 일이 있었는진 모르지만 난 아버지가 슬픔에서 벗어나 무언가에 집중하고 열심히 사는 모습을 보는 게 좋았어. 그런 아버지를 위해 나도 다크솔저스에 들어온 거야. 그렇지만 블랙문이 나타나고 다 엉망이 됐어. 다크솔저스는 아버지를 버티게 해준 팀이었는데 절대 용서 못해! 그 녀석들! 두고 보라고. 초이카 월드 그랑프리에 나가서 내가 그 블랙문 녀석들을 전부 다 쓸어버리고 말 거니까! 그리고 우리 아버지를 찾아서 다크솔저스를 다시 한 번 더 이 땅에 부활시킬 거야!
좋아, 나도 도와줄게.
그랬구나. 그런 사연을 듣고 나도 모른 척 할 수는 없지.
정말 고마워, 얘들아.
근데 말이야, 너희도 알겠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초이카론 블랙문을 이기는 건 불가능해.
안 그래도 생각해봤는데 전에 아버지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. 전설의 초이카 프레임, 포텐이라는 게 있다고.
뭐?
응?
전설의 초이카 프레임?
포텐?
어, 맞아. 그게 어떤 건지 자세히는 모르지만 유럽 쪽에 있는 것만은 확실해.
그럼 됐네. 유럽으로 당장 가자고.
그래, 가자! 우리 다크솔저스의 부활을 위해!
음.